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의 리콜운동 영상 메시지 두 번째로 나눌 주제는 마지막 계시록 시대와 마지막 추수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4장에서 세상 마지막 때의 징조로 첫째, 사람의 미혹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배도하는 길로 이끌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난리와 난리의 소문, 그리고 민족들 간의 전쟁이 있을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자연계의 징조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예언된 그러한 마지막 환란의 때에 일어날 일들이 점점 더 현실로 우리 눈앞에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먼저는 첫 번째 징조로 말씀하신 사람의 미혹으로 지금 카톨릭을 중심으로 한 종교 통합이 거의 완성 단계로 나아가고 있고, 한국을 포함한 세계적인 개신교 교단들까지라도 거기에 연합하는 그런 배도의 현실입니다. 미국의 은사주의 지도자들까지 2017년 종교개혁 500주년을 기점으로 큰 엄려요, 모든 가증한 것들의 어미인 적그리스도의 세력 카톨릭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공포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2020년 6월에는 네덜란드 헤이그의 피스 팔레이스 평화궁전에서 세계 종교의 통합을 협정할 것이라고 이미 우호조약을 맺었습니다. 두 번째로 자연계의 기후변화 문제는 지구 유성의 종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상기온으로 수억 년 동안 얼어있던 북극 빙하가 어느 지역에는 지난 10년 사이 다 없어졌고, 습기가 없어서 눈이 내릴 확률이 거의 없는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의 서부 도시 아인세프라에 2018년 1월에 40cm의 눈이 쌓였습니다. 호주에서는 156년 만에 폭염으로 기온이 47.3도나 올라가서 시드니와 멜버른을 잇는 고속도로의 아스팔트가 녹아내림으로 큰 교통 혼잡을 빚기도 했고, 금세기에 처음으로 곳곳에서 일어난 쓰나미로 수십만 명이 넘는 인명피해를 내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대환란의 그 후반기 3년 반이 시작될 때 일어날 말세 예언을 예수님께서 다니엘의 예언을 인용하시면서 마태복음 24장 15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게 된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라고 해서 적그리스도의 등장과 대환란의 시대가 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에 제3성전이 지어지고 적그리스도가 자신을 메시아로 칭하고 전 세계를 통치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미 다 준비된 제3성전의 건립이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과 평화조약을 체결하는 것의 양보로 성전의 건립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적그리스도가 통치하게 될 때 이를 위한 통치의 수단으로 사용될 짐승의 표 666의 시행이 이제는 칩을 넘어서 생체 인증 시스템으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후지츠에서는 이미 2006년에 비접촉형 손바닥 정맥 인증 장치인 팔시큐어를 전 세계에 동시에 출시한 바 있고, 2018년 10월 24일자 보도에 한국의 수협은행이 ATM 현금 지급기 손바닥 정맥 인증 서비스를 실시한다고 했고, 2018년 12월 17일자에는 현대차가 지문으로 차량 개폐부터 시동까지 지문 인증 시스템으로 개발한다고 하였습니다. 지난 12월에 제가 한국의 집회와 우리 하리운 마지막 시대 핵심 메시지 세미나를 다녀왔는데 부산으로 가는 비행기를 김포공항에서 탔습니다. 그런데 김포와 제주공항 국내선에서는 이제 지문만 찍고 바로 비행기 타는 시스템을 실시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이제까지 개발해 놓은 생체 인증 시스템을 3D 프린터로 찍어서 이 왁스, 밀랍으로 만든 손바닥이 그 인증 시스템을 순식간에 통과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생체 인증 시스템을 몸속에다가 넣는 방법을 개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떤 방법을 택하든지 이제 요한계시록 13장 16절 17절에 기록된 곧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한 일의 실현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러한 때에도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고 마태복음 24장 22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33절에 이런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하시면서 결론적으로 44절 45절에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하셨습니다. 지금은 말세다, 배도다, 그리고 베리칩이다, 맞다, 아니다, 이런 것을 논할 때가 아닙니다.
주님이 곧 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주님 앞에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진실로 우리는 이러한 마지막 시대의 징조가 시작된 시점에 살고 있습니다. 계시록 시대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을 불러내어 구원하는 마지막 추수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셨고, 31절에는 저가 곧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하셨습니다. 그러한 마지막 때 추수를 위한 추수꾼을 추수하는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가라지는 처음부터 곡식과 다른 종자여서 말할 필요도 없지만은 추수 때에는 알곡과 죽정이를 갈라내는 것입니다. 같은 씨앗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달랐습니다. 추수 때에 보니까 알찬 열매로 성장한 알곡이 있고, 그냥 벼처럼 생겼기는 생겼지만은 결국 보니까 열매가 없는 죽정이가 되어가지고 결국 곳간에 들어가지 못하고 불못에 들어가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이 알곡이 되고 알곡들을 추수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남은 자들을 불러내고 계시는 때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추수들판은 준비되었고 곡식들은 익어서 추수꾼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추수할 일꾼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고 마태복음 9장 37절 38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일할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교회 사역할 임지가 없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쓰실 일꾼이 부족한 것입니다. 점점 더 흑암의 세력, Kingdom of Darkness, 그리고 빛의 세력, Kingdom of Light의 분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사탄의 왕국, Kingdom of Satan, 그리고 하나님의 왕국, Kingdom of God의 전쟁인 것입니다. 마지막 때의 추수사역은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뜰만 밟는 그런 육에 속한 자들의 일이 아닙니다. 육을 상징하는 애굽은 하나님과 단절되다는 의미입니다. 혼에 속한 자들의 일도 아닙니다. 혼은 광야를 의미합니다. 광야는 두 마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광야를 교회라고 말합니다. 지금 그냥 교회 생활, 종교 생활 하는 사람들은 혼에 속한 사람들로서 약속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쓰러지는 사람들입니다.
다가온 시대는 육에 속한 사람들이나 혼에 속해서 아직도 육신의 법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남은 자들의 것입니다. 거룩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그런 때인 것입니다. 엘리야 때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놓았듯이 지금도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 남은 자들은 불에 태워져도 남은 그루터기요 거룩한 씨입니다. 이사야서 6장 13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한국에도 교회의 종교와 세속화 그리고 종북 WCC와 카톨릭과의 배도의 물결 가운데서도 진리를 사수하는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러한 그의 참된 교회, 남은 자, 그루터기, 거룩한 씨를 교회로부터 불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는 초대교회 사도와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의 영역의 부르심입니다. 거룩함의 부르심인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의로움과 정결함과 거룩함이 요구됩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에베소서 4장 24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고 하는 그런 이신칭의의 신분적인 그런 자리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진짜 거룩한 새 사람을 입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행위적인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습관적인 죄를 끊어야 합니다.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죄의 동기와 뿌리까지 뽑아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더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그랬어요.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동행인 것입니다. 대제사장적 부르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교회를 그동안의 성소 영역에서부터 지성소 영역으로 이끄십니다. 이제 교회 시대 기름 부음의 막이 내리고 왕국 시대 영광의 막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교회가 광야를 떠나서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지요. 성소의 영역에서 지성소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제사장적 사명에서 이제는 대제사장적 사명으로의 부르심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유월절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유월절 3일 후에 첫 열매를 바치는 초실절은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유월절 50일 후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토라 율법을 받은 것은 오순절을 의미합니다. 시내산에 불이 임한 것처럼 오순절날 제자들의 머리 위에 불이 임했습니다. 히브리어로 산은 사고, 생각체계, 마인드셋을 의미합니다. 제자들의 머리 위에, 생각체계 위에 불이 임한 것입니다. 각자 머리 위에 불이 임한 것입니다. 인간의 사고체계, 이성의 체계를 넘어서게 한 것입니다. 불이 깨끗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불세례를 받을 때 생각이 깨끗해집니다. 마음으로 새롭게 함을 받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3절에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라고 했습니다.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이제 약속의 가나안으로 가라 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교회를 약속의 땅으로 이끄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제 요단강을 건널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후서 3장 8절에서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때부터 지금까지 2000년이 지났습니다. 교회 시대입니다. 이제 3000년대가 되었습니다. 계시록 시대요, 천년왕국 시대로 앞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예언한 셋째 날의 교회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호세아 6장 2절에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하셨습니다. 6장 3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니라 하셨습니다. 지금은 여호와를 알되 힘써 알 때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한 번은 주님이 저에게 내가 나를 잘 알면 내가 너를 쓴다 하셨습니다. 근데 그 전에 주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죄를 철저히 미워하지 않으면 너는 내가 너를 안 쓴다. 60이 되었는데 안 쓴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왔다 갔다 하는 자, 두 마음을 품은 자, 하나님이 나이가 얼마 되든지 학위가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습니다. 안 쓰십니다. 모든 거룩한 자가 주님과 함께 설 마지막 때인 것입니다. 환난의 때이라는 것이 마지막 때 지성소의 영역, 곧 거룩한 대제사장의 영역의 사람들만 쓰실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라 했습니다. 여기서 알고라고 하는 말은 체험으로 안다는 말입니다. 신랑 신부가 그 침실에 들어가서 서로를 하나가 되어서 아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혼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연합입니다. 지성소 영광의 영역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앞으로 하시는 일을 알고 그것에 대해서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호수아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3일 동안 정결케 한 것 같이 이 3000년대에 교회가 정결케 되어야 할 때입니다. 이 일은 특권층이나 기득권자의 일이 아닙니다. 종교생활하는 자들의 일이 아닙니다. 그냥 교회를 주일날 한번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 뜰만 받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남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일입니다. 남은 자의 히브리어와 헬라어의 뿌리는 미스터리, 신비입니다. 남은 자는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아는 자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입니다. 초대교회가 가르친 것은 이 남은 자에게 관한 것입니다. 오늘날의 교회가 다 배도해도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나오는 자들이 남은 자입니다. 이 남은 자 곧 주님이 세우신 교회의 뿌리, 그루터기는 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의 사역은 싸우기를 원하는 용사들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불을 보냈습니다. 주님 재림 직전에 교회를 정결케 하기 위해서 불로 세례를 주십니다. 성령 세례 받은 사람도, 불같은 성령 세례 받은 사람도 이 마지막 때에 정결케 하는 신부의 세례, 불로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불로 세례를 준다는 하는 것이 불못에 넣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환란 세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정결케 하는 주님의 신부로, 더군다나 중요한 것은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은 영광이 온 세상을 덮을 때 그 영광을 오게 하는, 그래서 불을 통과해야 그 영광의 영역에 들어가기 때문에 불세례를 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3장 11절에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로 했습니다. 정결케 하는 불입니다. 역대하 7장 1절 3절에 솔로몬의 성전의 제물을 불로 사르고 난 후에 영광이 그 전에 가득한 것 같이 그의 성전인 우리들을 정결케 하기 위해서 우리 육체에 하나님의 불이 임하는 것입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말했습니다. 말라기 3장 1절 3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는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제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갑자기 여러분의 육체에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불이 임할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suddenly, 갑자기는 twinkle of eye, 다시 말해서 눈 깜짝할 사이라는 말입니다. 바울 사도가 부활의 비밀을 말할 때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갑자기 육체에 임하는 것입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말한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라는 말은 하나님의 영광이 갑자기 하나님의 성전에 나타날 것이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이사야서 6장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 나라의 장래를 걱정을 하면서 이사야가 기도했을 때 홀연히 하나님의 보좌가 그에게 임했습니다. 그럴 때 그가 자기의 죄성을 보았습니다. 그때 제단 숯불이 그 입술에 대어 가지고 그가 정결케 되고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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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며 그 예배하는 천상 예배의 광경을 보게 됐고, 다시 한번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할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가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 부르시고 하나님의 불로 그 입술을 정결케 하시고 난 다음에 다시 그 사명을 위하여 파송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그 하나님의 교회에 임할 뿐만 아니라 떠나지 않고 머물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 그걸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네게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 위에 임하였느니라. 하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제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영광을 이 땅에 가져오십니다. 우리가 그 영광의 나라에 가는 것만 아니라 이제 그 영광이 우리에게 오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더할 것이라고 학개 선지자는 예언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추수꾼을 부르십니다. 남은 자들을 불러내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천둥 소리같이 2006년 1월 26일, 2월 23일에 오전 8시경이었어요. 산에 올라가서 찬양하고 내려오는데 집에 문고리를 잡으려고 하니까 오른쪽 하늘에서 하나님의 리콜 운동을 하라. 주님이 들리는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남은 자들을 부르셔서 그들을 통해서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영광의 집이 되는 것입니다. 영광의 문이 되는 것입니다. 무빙 글로리, 움직이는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 회복을 이루고 열방의 영혼들을 구원하는 부흥의 영광을 이끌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지막 시대 역사를 위해서 남은 자들을 불러 준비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리콜 운동입니다. 하나님의 불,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러한 마지막 역사를 위해서 남은 자들을 불러 모아서 계시록에 나타나는 이기는 자로 준비시켜서 마지막 영광의 추수를 감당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지금 한국에서는 교회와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조차도 적들로부터 오는 공격을 막기에도 급급해하고 있습니다. 동성애 등 세속화의 물결과 배도의 쓰나미, 그리고 공산 적화와 전쟁과 심지어는 핵심판의 위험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기는 군대는 적의 공격을 방어만 하는 군대가 아닙니다. 적을 향하여 공격하여 승리를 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공격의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입니다. 그리고 거룩함으로 의의 갑옷을 입는 것입니다. 마지막 계시록 시대에는 남은 자만 아니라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다 한 군대로 일어나서 적진을 향해서 공격의 고지를 탈환하고 약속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기는 자의 군대는 거룩한 군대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군대입니다. 하리온은 그래서 이기는 자의 군대로서 구호가 니카오입니다. 헬라어 니카오는 이기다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하였습니다. 이 이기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니카오는 정복, 성공의 수단, 승리의 뜻을 가진 명사 니케에서 파생된 단어인데 문자적 또는 상징적으로 정복하다, 승리를 거두다, 극복하다, 우세하다, 승리를 쟁취하다, 승리를 이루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이기다라고 하는 이 니카오에는 감히 정복할 수 없는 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부활을 믿는 우리에게 이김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5절 57절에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2019년은 공격의 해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중단이 없사 모든 것을 바쁘게 다 하라 하셨습니다. 더 이상 패배 의식과 부정적인 사고는 태워져야 됩니다. 여러분들 머리 위에 불이 임하였습니다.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모든 120명 그 제자들 머리 위에 불이 임한 것처럼, 그리고 시내산에 불이 임한 것처럼 우리의 산인 이 머리가 개조되어야 됩니다. 전혀 다르게 올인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뀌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오직 거룩한 무장과 함께 명령의 순종이 있을 뿐입니다. 모두가 이 마지막 때에 거룩한 영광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서 흑암은 점점 더 깊어지고 어둠이 세상을 덮는 이 마지막 때라도 열방 추수를 위해서 쓰임받는 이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니카오. 감사합니다.